대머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포장마차 한번 <laughs> 잡아보려고 왔습니다. 세계여행이 뚫려가지고요. 진짜 머리를 때리는 건가요? 방금은 아 뭐 상상에 맡길게요. 예, 근데 실제로 영상 중에 딱 두 편이 제가 이마를 때리는 편이 있는데요. 맞춰보세요. 예, 소리가 좀 다릅니다. 중간에 이제 하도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알아채나 확인해봤는데 감사의 뜻으로 대만을 안, 안내해드리고 싶어요. 네. 아, 어, 이걸 어쩌죠? 갑자기 스케줄이 생겨서 가야 돼요. 진짜 뭐지? 아니 메렌 운영 이거 이거는 원래 없는 퀘스트거든요? 이거 멘트 이거 좀 바꿔주면 안 되나? 이거 좀, 좀 너무 이상해. 좀 요즘 게임 느낌 나면 좀 그런가? 옛날 거니까 원래 이런가? 원래는요, 방금 있는, 그니까 원래 방금 하려고 하는 포장마차 퀘는 당연히 메이플에 있던 거고, 지금 방금 누른 퀘스트는 그 메렌 자체 이벤트예요. 메이플 우산 얻는 퀘. 연주가 스케줄이 바쁘다면서 소개시켜드리라고 했어요. 부탁을 들어준다면 드리겠습니다. 뭐야 이거는? 제가 길거리에 나갔다가 원숭이들한테 최신형 핸드폰을 잃어버렸는데 대만에서 구하기 힘든 Made in Korea 제품. <clears throat> Do you know Samsung? 아, 최신형 핸드폰 이천육 년도? 이천육 년도 핸드폰. 어, 이천육 년 주목해야 될 핸드폰 네이트 기사. 이천육 년 가장 관심을 끄는 제품은 슬림폰이다. 이름이 뭐야 이게? 야심차게 출시한 초콜릿폰? 이거임? 이, 이게 그 초콜릿폰인가 하는 거야? 애니콜? 와씨 잠깐만. 이거 나 진짜 초등학교 다닐 때 나온 거 같은데 이거. 제 보관함 열쇠도 찾고 안부도 전해주세요. 마야에게 전해주세요. What? 헤네시스 한번 가야 돼요? 아, 아 진짜 열받네? 아니 뭔 마야야. 걔 극혐 퀘스트네 이거. 아 이거 어이없네. 아니 그러면은 마야 보는 동안 이거 또 시뮬레이터 돌려야 되잖아 이거. 아, 아 나 이 시뮬레이터 그만하고 싶은데 진짜. 여기도 대머리 도적이네. 대머리 형에게 바쳐. <laughs> 이거를 내가 만약에 직접 샀으면 아마 다섯 장 지르겠지? 일, 이. 나라면 이게 만약에 내 템이라고 생각하고 시뮬을 돌려보면 육십 퍼센트 밀겠지? 근데 시뮬이니까 십 퍼센트 해보자. 육십 퍼센트 할걸. <laughs> 한 삼 장만 띄워볼까요? 잠깐만 얼마 쓴 거야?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 사백삼십억 쓴 거야 지금? 사백삼십억이면 얼마지? 지금 일억 이천 쓴 거 같은데?
어? 오! 일억 이천 가로치고 매소 아니면 육십일 캐스터스가 얻을 수 있다. 내 캐스터스 오십칠이니까 사 정도 spec up을 했는데, 음... 난 그냥 오십칠 쓸게. <laughs> 씨발. 아니 일억 이천 매소 아니면 좀 <laughs> 너무 너무 너무한 거 아니야? 가는 길에 일비 드랍률 올라간 머시만 맛보실? 어? 인정. 그건 인정이지. 뜨면 치킨 다섯 마리 쏘나요? 야, 이제는 일비 떠도 치... 야, 와, 진짜 생각난다. 제가 메렌 처음 할 때, 그러니까 LOL 이백십일 일전이 마지막 기록이잖아. 그러고 이제 한 삼십 일 지났을 때 머시맘 통제관이라는 영상을 올렸었거든요. 그때 머시맘 통제관이라는 영상 올릴 때는 일비가 한 통에 한 진짜 한 삼백만 원은 사고 싶다는 사람들이 있었어. 돈 줄 테니까 팔아주면 안 되냐고. 방송 끄면 막 귓말 오고 그랬거든. 근데 이제는 치-, 그때는 치킨 다섯 마리 뭐 그냥 사주고도 남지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금의 일비 표창은 사실 그 정도는 아니잖아. 블루머시맘 최초로 잡았는데요. 뭐 나왔냐면 더보기. <laughs> 잘도 그러겠다 씨바라. 감사합니다. 아, 이거 누가 이미 잡았나 보다. 그만, 그만둘게요. 보관함의 열쇠. 제 친구 손현주의 편지를 가지고 오셨다고요? 오. 주황버섯 갓 오십 개를 모아다 주시면 보관함 열쇠를 줄게요. 아니, 주황버섯에 갓, 갓, 갓이요? 아니, 그런 게 나한테 있을 리가 없잖아. 이거 가면 아무도 없고 다들 세계여행 중일 것 같은데? 어? 아니네. 사람 있네? 봉좌님, 봉좌님, 봉좌형, 혹시 주황버섯의 갓 살 수 있을까요? 아니, 이 와중에 인기도 아니, 아니, 어, 아니 어떻게 벌써 마이너스야? 씨. 몇 개요? 오십 개 사고 싶습니다. 있으신가요? 아, 감사합니다. 어, 일십, 백, 천만, 십만, 이십오만 원. 아니, 잠깐만, 헉? 아, 귀여운데? 천경, 이거 기간틱 잡다 나온 건데 이것도 줘야겠다. 잠깐만, 궁, 변궁붕. 변궁붕? 잠깐만, 이 사람은 플러스고 이 사람은 마이너스인 거 보니까 혹시, 혹시 아니지? 둘이 그런, 그런 거 아니죠? 궁붕님, 내 탈모님, <clears throat> 아, 나 기분, 나 기분 팍 상해 불었어. 아, 원래 백만 원짜리 줄라 그랬는데. 초록사과? <laughs> 아, 미안하다고 초록사과 준 거야? 씨발 귀여워. 아니, <laughs> 진짜. 질매해. 아니 진짜. 너무 근데 귀여우시다. 쪼렙이랑 더 귀엽게 보이는 것 같기도 해요. 그죠? 약속대로 보관함 열쇠를 드렸습니다. 연주에게 잘 전해주세요. 안녕히 가세요. 메이플랜드 서버 최초 소 포장마차 잡았는데 레전드 드랍했뜸. 뭐야 이 새끼. <laughs> 졸라 웃기네. 야시장의 요리사 아종. 차가 왜 이러지? <laughs> 아니, 제가 좋은 곳을 알려드릴 테니 혼자 갈 수 있겠죠? 이 뭐야? 선글라스 오십 개만 뜯고 알아서 가라 이거야? 폭주족 다시 잡아야 되네. 어, 여기 있다. 폭주족을 잡아서 오토바이 헬멧도 얻으시고. 오토바이 헬멧. <laughs> 이거 언제, 언제 모았어요? <laughs> 구십팔 개를 언제 모은 거야? 요즘 퀘템이 만 원이지? 오케이. 아! 아, 휴! 겨우 다 모았네. 아, 진짜 백 개 모으느라 진짜 힘들었다, 그죠? 아, 겨우 다 모았네. 아, 진짜 너무 힘들었어. 그쵸? 가보자, 가보자. 다음 맵을 여는 중입니다. 야, 이거 그거네. 야시장 브금 그거 플레이리스트, 메이플 플레이리스트에 있는 거. 하, 이것도 더 크게 들어줘야지. 기가 막히구만. 야시장 깊숙한 곳에 포장마차가 변신해서 공격했어요. 포장마차 잡아오라는 거네? 미니맵 보고 찾아갑시다. 아, 님들 왜 이렇게 빵댕이를 흔들어요? 노래가 너무 흥겨움? <laughs> 자동으로 흔들리나 보네. 과일가게 할아버지. 이 안에 말을 걸면 들여보내주겠네. 자네라면 들여보내주겠네. 아, 여기는 파티원, 어, 뭐야? 씨발. 아, 얘야?
<laughs> 몸박 얼마나 달아? 나 죽을 뻔했네? 이천백. 얘 때려서 깨우면 되는 거야? 그럼 얘 벌떡 일어나는 거야? 갈게요. 포장마차 때렸어. 화났어, 화났어. 사라졌어. 나왔어. 레이저빔. 맞으면 얼마 달까? 설마 죽진 않겠죠? 맞아보자. 피아노스 같다 이거. 맞아보줄게요. 아니 나, 나 왜 이렇게 회피가 높아? 나 회피 몇이야? 사백오십팔이야 나? 아, 이천 다는구나. 안 죽네 이거. 빠르게 격파할게요. 나 엄청 센... 어? 목걸이. 목걸이 나왔어요. 이게 끝이야? 서버 최초 포장마차 최초 클리어는 아니지만 아무튼 잡았다는 거. 네, 감사합니다. 주걸균 포장마차 퀘스트 목걸이를 찾아서 딸딸기 귀걸이와 인기도 받고 싶지 않은데 포장마차 퀘를 깨니까 예, 최종 보상으로 딸기 귀걸이를 받았습니다. 팔십오 제 귀걸이고요. 인기도는 마이너스 이천삼십이. 인기도가 올라버렸네. 이게 끝, 끝, 끝이야? 아니 좀 허무한데 이건. <laughs> 아니 근데 포장마차 보스 보상 치고는 뭔가 드랍도 살짝 저레벨 약간 팔십 렙대 느낌이고, 실제로 팔십 렙이라 그런가? 그럼 이제 오늘 가봐야 될 때가 아직 남았죠? 운영자한테 가서 어, 메이플랜드의 이벤트 보상 받고 어, 다크 드레이크랑 아이스 드레이크까지만 구경하겠습니다. 요리사 아종의 부탁. 메이플 우산! 이게 이제 일 주년 되려면 지금 육 개월인가 남았거든요? 오 개월인가? 촬영시간 기준으로? 이때는 오 개월 뒤에 메이플템을 내려는 것 같기도 하고요. 세계여행을 마치고 온 기분이 어떤가요?
별로였어요.
잠시 후에 말을 걸어주세요. 맛있는 춘권. 요리사 아종이 춘권을 준비했다고 하니까 한번 찾아가 보세요. 춘권? 어, 네네네. 나중에 그, 어, 그, 나중에 밥 한번 먹자. 어, 그 춘권 한번 같이 먹자. 자, 메이플 우산 얻은 건요. 고유 아이템 교환 불가, 판매 불가. 버리는 건 가능하고. 한손검. 이거 붉은 채찍 그냥 대놓고 하위 호환 아니야? 붉은 채찍보다 공격력도 낮아. 이속도 느려. 교환 불가야. 뭔가 음... 그냥 네, 어, 감사합니다. 껴서 예쁜지 좀 봐주면 안 되냐고요? 예쁜지라도 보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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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름 어, 예, 예쁘네. 어, 어디서 샀어? 어, 아, 잘, 아, 잘 샀네. 어, 어, 예쁜데? 어, 예쁘긴 하네. 음. 아, 그러니까 장마철인데. 드피 이제 누가 사? 이제 안 사. 드피에 어, 방금 전에 아침까지만 해도 삼만 원 넘었었거든요. 삼만 오천 원? 지금 얼마인지 볼게요. 삼만 오천 원.
드피 대량 있는 분들 절대 싸게 팔지 마세요. 장공캐 재료라서 알아서 비싸짐. 싸게 팔지 마세요. 절대. 아, 아 네. 아, 아, 마, 맞으시잖아. 맞, 맞는 말이에요. 네. 아, 네. 많이 비싸게 파세요. 아, 맞지, 맞지. 드피 세 개나 필요하잖아. 어. 진짜 안쓰럽긴 하다, 근데. 부, 부푼 꿈을 안고 드피 좀 가격 떨어질 때 핫다 했는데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드피 가격이 처음에 막 한, 한, 한 이쯤에서 이렇게 해서 올랐잖아. 여기, 여기까지 올랐잖아. 여기서 쭉 지속이 됐잖아요. 엄청 오래. 그러다가 와 떨어진 건데 여기서 핫다 핫다 한 거임. <laughs> 그런데 여기서 이제 저 물렸으니까 절대 팔지 마세요. 반등합니다. 아, 절대 팔지 마라. 여기죠. 와, 아이스 드레이크다. 오, 오, 소리가 달라. 소리가 달라. 원래는 원래 드레이크, 아이스 드레이크. 소리가 완전 달라요. 때리는 소리도 좀 다르고. 요람. 이제 여기는 요람의 다크 드레이크만 나오네. 아닌가, 섞여 나오나? 아, 섞여 나오네. 네, 아무튼 여기까지 오늘 업데이트된 거 한번 가봤는데, 어, 요쪽은 역시 사냥터가 저는 뭐 구린 것 같아요. 여기 아, 솔직히 열심히 잡는 사람 없을 듯? 여기는 좀 괜찮을 것 같다. 그 완지탕, 완완지옥탕. 여기 보면 고악에 계속 완지탕 구하는 사람들, 완완보신탕, 완지탕 이렇게 막 구하고 있잖아요. 그거랑 이제 그 블루머시맘, 약간 요게 고렙 컨텐츠 느낌으로 좀 나온 것 같아요. 그죠? 드레이크한테 좀 맞아서 좀 보여주면 안 되냐고요? 네. 어, 오, 뭐야? 이렇게 공격해? 와, 좀 멋있게 때리긴 한다. 빙결. 음, 이거 레드 드레이크 빙결 버전이네, 그냥. 다크 드레이크는 공격도 좀 빠르다, 공속이. 여기까지.